안녕하세요 여러분, 물고기장수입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팔일이고요. 어, 월요일입니다. 물때는 내물이고요. 어, 지금 아직 내물때라서 어, 생선은 아직 그렇게 많이 들어오진 않았는데 어, 아마 한 수요일 정도 되면은 이제 조금씩 안강망 배도 좀 들어오지 않을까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어, 예상은 하고 있고, 오늘은 자망과 유자망 배만 들어와 있는데 어떤 생선들이 들어와 있는지 함께 가보시겠습니다.
네, 오늘은 유자망이 한 척, 자망이 열한 척이 위판 접수되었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 여기서 저희 끝까지 지금 어느 정도 생선들이 나와 있는데요. 어, 지금 생선들이 조업이 좀 많이 된 것 같아요. 그래도 여기 반대편 보시면 지금 안강망은 하나도 없어요. 안강망은 아직 하나도 없고, 어, 물때가 아직 내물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어떤 생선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지금 첫 번째로 보여드리는 생선은 요 자망에 홍어들이 나와 있습니다. 홍어들, 홍어들 좀 보이고 있고요. 홍어들이 오늘도 홍어가 한 사백팔십 상자 정도, 어, 오늘도 홍어가 어느 정도 나와 있고요. 어, 지금 홍어가 사이즈별로 이렇게 뭐 한 마리 또는 두세 마리씩 같이 담겨 있는 그런 사이즈들이 막 보이고 있습니다. 어, 지금 여, 옆으로 좀 보시면은 잡어들 좀 잡혀 있는데 민어 몇 마리 있고요. 우럭, 우럭 있습니다. 우럭 있고 박대도 조금 보이네요. 박대 소량 보이고 있고요. 가자미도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가자미 보이고요. 어, 꽃게 이건 뭔가요? 다섯 마리네요. 낙지도 있고요. 어, 광어, 농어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장대가 좀 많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장대 좀 들어와 있고요. 아귀들, 그리고 간재미들 좀 보이고 있습니다. 간재미도 좀 어느 정도 양이 좀 있어 보이네요. 그리고 옆에도 지금 보시면은 홍어배들이 좀 들어와 있고요. 홍어, 이쪽도 홍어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뭐 작은 사이즈의 홍어들도 좀 보이고, 어, 옆으로 보시면 여기 뭐 잡어들 있는데 아귀도 있고요. 가자미, 그리고 간재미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홍어가 좀 많이 들어와 있어 보이고요. 어, 아귀들도 좀 많이 나오기 시작하네요. 이제 조금 성대들 좀 보이고 있고, 달병어 보이고 있고요. 달병어입니다. 그리고 이건 백조기, 숫조기 조금 담겨 있네요. 그리고 뭐 민어 새끼들도 좀 보이고, 고등어, 고등어, 어, 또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숫조기 좀 보이고 있고요. 이쪽 배는 민어, 어, 민어를 이제 무게 재서 담으려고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상어들 좀 보이고요. 상어, 그리고 가자미도 좀 보이고, 그리고 간재미, 뭐 성대, 성대도 조금 보이네요. 고등어, 민어 새끼, 어, 이건 퉁치, 어, 퉁치가 아니라 농어네요, 농어. 어, 좀 작은 사이즈 농어들, 장대들 좀 보이고, 마리갈치들 좀 보이고 있습니다. 어, 뭐 오늘 한 띠, 두 띠 뭐 그런 갈치들은 거의 없고요. 마리갈치들만 좀 있습니다. 병어 조금 보이고 있고요. 여기도 장대, 오늘 장대가 좀 많이 나왔네요. 고등어들 보이고 있고, 어, 이쪽으로 보시면은 여기는 민어 새끼, 퉁치, 민어 새끼들 보이고 있고요. 어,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여기는 오랜만에 이제 보이는 조기네요. 조기 소량, 아주 소량만 있습니다. 아주 소량만 있고, 여기도 민어 새끼들, 퉁치 보이고 있고, 갈치, 여기도 마찬가지로 마리갈치들, 뭐 십미갈치, 뭐 오미, 사미, 삼미 뭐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도 조기 소량 보이고 있고요. 여기도 갈치들, 큰 사이즈의 갈치들만 보이고 있고, 어, 조금 작은 사이즈의 갈치들은 안 보이고 있습니다. 어, 장대, 장대가 오늘 좀 많이 나와 있네요. 아주 작은 사이즈의 장대도 이렇게 뭐 한두 상자 있습니다. 너무 작네요, 이거는. 그리고 민어 새끼들, 퉁치들 좀 보이고 있고요. 어, 지금 또 아래쪽에 다른 생선들이 있는데 한번 볼게요. 뭐 간재미, 고등어, 아귀, 뭐 장대 그렇습니다. 어, 아귀도 지금 상당히 양이 많이 늘었고, 이건 성대네요. 성대, 성대도 있고, 가자미도 있고, 네, 상어들도 보이고 있고요. 여기도 간재미 좀 소량 보이고 있고, 어, 그리고 민어도 좀 있습니다. 민어도 여기도 지금 준비하고 있네요. 예, 고등어들입니다. 고등어들. 고등어들 있고, 갈치. 오늘은 마리갈치만 있고, 큰 갈치, 아주 큰 갈치들만 있고, 한 띠, 두 띠 갈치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어, 여기도 고등어 있고, 어, 여기도 자, 어, 통치들, 그리고 어, 조기, 여기도 아주 소량만 있습니다. 어, 오늘 뭐 많은 생선들이 나왔네요. 오랜만에 많은 생선들이 와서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오랜만에 지금 목포수협 판매장의 그 모습을 보여드렸고요. 어, 오늘 보시면 지금 홍어도 좀 많이 들어와 있고, 그리고 민어 새끼, 통치들, 그리고 고등어, 어, 간재미도 좀 보이고요. 어, 그리고 조기는 아주 소량 있고, 그 고등어, 어, 갈치는 마리갈치들, 뭐 이런 정도로 지금 쭉 보이고 있습니다. 어, 지금 조업량은 그래도 지금 오늘 열한 척 정도 그렇게 들어와 있는데, 조업량은 그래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날이 좀 따뜻해지면서 조업도 좀 나가기 시작하고 나가면서 이제 좀, 어, 어획량도 좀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어, 아마 수요일쯤 되면은, 어, 좀 더 나아지지 않을까. 어, 오늘하고 내일 같은 경우는, 어, 내일이 삼 일절이라서 택배가 안 되기 때문에 오늘하고 내일까지만 좀 더 쉬도록 하고, 어, 수요일부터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직 날씨가 조금 쌀쌀한데요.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어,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물고기 장수였습니다.